있어.
아, 나 얼굴 하다가 멈췄구나.
나는 얼공을 여서 할 뻔했어.
너네가 기억을 못한 거야.
실수로 화공 틀었는데 그거 내 얼굴 비치는 거가 좆될 좆될 뻔했어.
어 뭐야, 마, 마, 마크 버전이다. 오, 잘 만들었다.
나, 나 얼공, 나 얼공 옛날에 작년에 했구나.
마크 버전.
기억이 안 난다.
그다음에 불카의 제로투.
백사십일.
그럼 브이로그 찍어주세요.
아이, 불카체.
아프리카 이거 봐봐.
아, 마이크 테스트. 아, 마이크 테스트 됐구나.
불카 나중에 브이로그 찍어주면은.
블럭을 제주도 가면
어, 나 Sheriff aim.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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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riff.
아 제주도 가서 해피랑 만나서 술 한잔 하고 와라.
술 한 잔이 아니고 음료수 먹어야죠. 뭐 술 한 잔이야. 아,
막걸리.
음.
빨리 발로란트.
아.
야, 채팅이 안 나오네, 이러나? 아프리카 도움이 이제 문제가 있어? 채팅이 원래 늦게 나오나?
야 근데 얘들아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원래 편의점에 삼각김밥을 안 파니?
원래 팔아.
에?
아지.
안 판다고?
파는데 왜?
아 오늘 오늘 편의점 가는데 삼각, 삼각김밥이 그냥 없어요.
못해. 그, 그냥
와우.
오.
삼각김밥,
그래갖고 샌드위치 사왔다고.
재고 안 들어왔나 보다.
삼각김밥 아, 아, 안 들어온 거 아니야 그냥?
안 들어왔나 보다. 그러게.
재고가 없나 봐.
아 씨발 한 시에 갔는데.
아니면 재고 있는데 안 주는 걸 수도 있어. 안 내는 거일 수도 있어.
아 씨발 그러면 그러면 진짜 다 때려 엎는다.
자, 시작할게요. 발로란트. 님들이 좋아하는 발로란트.
아 불카의 발로란트.
발로란트.
나중에 롤도 방송할게.
야 크리스찬 니 화원 꺼도 되겠다 야.
아.
코드 알려, 코드 알려줘요, 나. 코드 없나? 아, 여기구나.
코드 위에 있어.
아하.
코드 위에 파티 코드 새끼야.
알겠어, 모도야. 왜 이렇게 화났니?
야매.
야메레.
나만의 담아대요.
아,
파티코드 올려놨어.
갑자기
아, 떼전제 하고 싶다. 떼전제 내가 해볼까?
대전제이요?
내가 떼전제 징계시켜볼까?
오, 여기 어디예요?
굳이 그걸 또 진행을 시켜야 속이 후련하니 불카야?
아니, 한 명이 떼전제 하고 싶대, 시청자가.
아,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못 만들었어 여기.
오.
시청자가 하고 싶대, 포트니.
아이고.
왜 떼전제 왜 하고 싶은 거 알아?
학업 때문에 힘들어 미치겠는데.
저, 아니, 조이스, 조이스가 잘 나온다고. 빨아먹을 수 있어.
야, 씨발, 학, 학업 때문에 지금 학원 다 마치면은 거의 대부분 아홉 시 넘는데, 씨발.
아, 몰라요. 추석 때 한번.
아, 이게 억까돈인지.
뭐 주말은 상관없어.
아, 이거 왜 이렇게 못 만들었어?
근데,
그럼 주말에 하면 되지.
내 때려칠 거야.
왜 이렇게 사, 왜 이렇게 사람들 없어?
야, 언제 시작해?
안 해!
빨리 오세요, 빨리.
아예 사람이 들어와라 시작하지.
빨리 오세요.
코드 올려놨습니다. 야, 저거 그 고정 좀 시켜줘봐.
코드가 안 보이는데? 안 나오는데, 코드가?
코드가 안 났다고?
<laughs> 우리는, 우리 방송은 코드가 안, 채팅 치면 코드가 안 나오네. 이거 그냥 내가 화면 고,
야, 씨발, 그냥 코드를, 코드를 말해줘.
이거 안 보여?
그냥 내가 쳐줄게.
야, 코드 그냥 내가 하, 잠깐만.
코드 뭐야?
왜?
U, U,
갈색라이트가 더 이상하네.
유비더블유 사구공.
코드 여기 알려줄게요. 하늘 있어요, 하늘. 여기
아, U V W구나.
유비더블유 사구오 코드 알려줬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진짜 에임 연습하기도 귀찮다. 어떡해.
야매. 야매 에임 연습 굳이 안 해도 돼.
에임 연습하기도 귀찮아. 아, 셰리프 개 잘 못쓰네.
그거 그거 있잖아. 그거 하다 보면 에임 늘어. 이게 맞아.
구독 알림.
맞아, 나도 일게임 하다 보니까 에임이 늘었어.
구독 알림 어디 갔지? 구독 알림?
나, 나 일만 전에서 오퍼, 오퍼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경쟁에서 오퍼로 끌어치기 존나 많이 할 수 있어.
뭐야.
모두?
야, 보이 보 바 바 바 보 보 바 바 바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오퍼 끌어치기로 헤드, 헤드 깠는데. 사연. 자연 헤드 짐. 개빡세.
빨리 오세요.
보이드? 보 보이드? 어떤 분이 나한테 개디 보내.
재밌게 하슈.
야, 테스트 하는 중, 테스트. 되나 안 되나?
어디 씨발 저거?
오.
테스트 하는 중. 왜 아무도 안 들어와? 하.
북한 인성태, 아니.
아하하.
인공 테러 당했나?
에이, 방, 방송 일주일 동안 안 했다고 안 들어오는 건가?
에비
아, 해제해줄게, 방송.
일주일이면 안 들어올 만해.
일주일 동안 우리 잠수 타고 있었어요. 죄송해요.
일주일이면 니 죽었다고 할 수도 있어.
안 죽었어요.
어.
<laughs> 이따가
나 왜, 뭐지? 나 왜 내 화면에서 크리스찬이 둘이지?
통화 가능, 통화 불가능한데.
아우.
뭐야, 크리스찬이 둘이 됐어. 아, 크리스찬이 셋이 됐어. 뭐야, 이거.
아이, 통, 올려주라고?
들어왔다!
Hello?
Hello, how are you? 하면 돼, 너 맞아.
야, 얘, 우리 멤버만, 아니, 멤버만 올려줄게, 멤버만.
Hello?
지금 통화는.
Hello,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멤버가
규칙
규칙 잘 읽고
없는데?
잘 읽고 잘 수행하기 바랍니다.
잘 수행하기 바랍니다.
아, 시끄러워.
나 올려! 나 올려!
시끄러워. 안 돼.
블카야.
야, 나, 나, 야, 나 왜 복사가 됐냐?
안 돼요, 안 돼요.
잠깐만.
미안해.
블카야.
안 된다. 어, 어떻게 하는 거야? 마이크 키는 방법 어떻게 하는지? 아, 이거구나.
블카야, 나 올리라고.
아이씨, 에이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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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마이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블카야, 나 올리라고. 야,
올, 놀리는 거 안 돼. 어, 빨리 들어오세요.
개새끼야. 누구야?
욕하지 마.
시작하자, 이제.
알겠어, 알겠어.
욕하지.
시작하자, 이제.
오케이, 시작해.
야, 됐다.
삼 대인데?
아, 그냥 해, 그냥 해.
삼 대 이? 감당 가능?
야, 에런이를 상대 팀으로 보내.
아, 그냥, 그냥 해.
그럼 돼. 그럼 밸런스 맞아.
어?
감당 가능?
아, 밸런스 못 맞췄어.
씨발, 시작을 했네?
야, 아니에요. 블카, 네가 저쪽으로, 블카야, 네가 저쪽으로 가.
지금?
야, 나 솔직히 나 불카는 그냥 영 아니야?
어.
나는 버스 받을 건데? 하.
블카, 블카 저거 하는 거 영이.
Yes.
난 요루 뺏어버리기?
아, 미친놈이야. 안키머리?
내 티어 높을 것 같은데, 상대 팀. 아니, 내가 티어가 너무 낮아가지고.
아니, 야, 근데 나 할 수 있는 게 요루밖에 없어가지고.
아니, 너 요루 말고 다른.
요즘 누가 요루를 쓰냐.
아, 야, 씨.
It's me.
아, 분신하는 척만 하면 돼.
시크.
어, 뭐야, 누구 또 파티에 참가했다.
어?
애들 많이 들어오네.
와, 씨발, 롤 켰는데 렉 존나 오진다.
왜 이 사람도 도어 도 했냐?
야, 아까, 아까 렉이 안 걸렸잖아, 모두요.
와, 컴퓨터 바꿔라.
나갈게요.
뭘 나가?
뭘 나가?
디코요. 내 개오지네요.
잘 가.
<laughs>
잘 가.
내가
그는 갔어요.
진짜 갔어?
어떻게 알았어 저거?
네.
어 갔어.
시작했어 이놈아.
진짜 갔구나. 모더가 나 버렸어 이제.
알바?
뭐라 아예 빠라고?
알바.
뭐라 아예 빠?
미안 미안 미안.
가자. 아 기다려 써도요.
아리까노 아리까노.
그 유령 한 명 상대팀에 한 명 넣어줘.
아타타타타.
못 넣어주나?
어떻게 넣어? 나 반, 나 몰라.
나도 사설방 잘 안 해봐서.
나 몰라. 커 이거 처음 해봐.
이거 이에스 눌러가지고 하는 거 아니야?
와, 이걸 깨네. 어가방이 네 다섯 개나 있었는데.
떠났는데?
Shut the fuck.
야,
저 사람은 이걸 깨네. 와.
어, 야 뱀파 뱀파이어님
지나가지.
뜻 들리는데? 괜찮아?
아 들리지 않는 거야.
아, 나 연막 까고 있었는데 아무도 안 지켜줬어.
미안, 팀페인이네.
와!
확보했다.
이거 할 수 있지? 개새끼녀. <laughs>
야 미친.
그 뱀파이어님 저거 마이크 꺼야 돼.
기다려봐.
됐다.
Hey, where are you?
충 먹고.
충전이 필요해.
울리자.
아 이거 채팅 되구나. 오케이.
에이, 누구 욕설해요.
다 깼네 사람들.
누군데?
누구 발로란트에서 신성한 발로란트에서 욕설을 하네.
어? 있어?
욕하는 소리가 안 들리는데 나는.
여기 채팅 봐봐.
야, 다시 하...
뱀파이어님 튕긴 것 같은데?
야 다시 할까 그냥?
생겼다고? 야야, 한번 봐보지.
어.
야 우리 한복 하자 한복.
기다려봐.
이파 끝나 한복.
핑도 안 움직여지고 패스 채팅도 못 끄니까.
기다려 이파 끝나고 다시 할게요.
없는데?
아니 B B 사이트
아, 비사이트.
뭐, 뭐더 올려줘?
아,
멈춰있네.
그래,
이거 나가서 다시 하자.
그게 뭐 별거라고.
나가자 그냥.
에프피에스 너무 낮게 나왔고 게임이 터졌어.
어, 나가 나가 나가.
어.
에프피에스 구 나왔어.
아, 오 라운드 해야지 할 수 있어.
아니 그냥 나가면 돼.
야 나가자.
항목 말고
그래 나가?
아, 나가면 돼.
걔 매점.
메뉴로 나가기가 있어.
아 맞다.
아, 아 맞다.
뱀파이어 충.
육, 육.
아, 진짜 또 누구 노래 틀어냐.
뭐더야?
아, 진짜.
뭐더야?
아 괜, 아 괜찮아 못 와요.
좆됐다.
아 괜찮아.
좆됐다.
아니 백클이 튕겼어.
생각해보니까
백클이 튕겼어.
야, 내가 한번 저기로 가볼게.
소리가 존나 컸다.
씨발.
미안하다.
백클이 튕겼어.
내가 저기로 갈게.
씨발. 백클이 튕겼어.
소리 끄고볼게. 미안하다.
씨발. 개 똑같은 씨발.
야, 이대로 시작해. 내가 할게.
그냥 죽여버릴 거야.
내가 저쪽 팀 할게.
아, 왜 이렇게.
내가 이쪽 팀 할게. 시작해봐.
Let's go.
그래?
어, 맵, 맵,
괜찮아 이거?
어, 피씨방 와서 왔는데 지금 시간
맞다, 맵 바꿔. <laughs> 맞다.
괜찮아, 괜찮아.
맞다, 맵을 안 바꿨다.
피씨방 존나 많네.
기다려봐.
아, 괜찮아.
아니야, 뭐 해봐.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긴머리 여르.
빨리 선택해라.
나 뭐 해야 되지?
아, 근데 아, 저거 못 이기는데 저거.
블카 세이지.
야, 방송, 야, 방송 delay 몇 시간이야? 잠깐만, 몇, 몇 초인가 볼게. 기다려봐. 좀 느린 것 같은데.
한 이 초?
아.
아, 블카 감히 요루를 선택했어. 넌 뒤졌다.
야, 이 초 아닌데 한 오 초 되는 것 같은데.
오 초면 괜찮은 거 아니야?
그래?
오 초면 괜찮은데? 좀 빠른데?
한 삼, 사 초 그쯤 돼.
블카 넌 뒤졌다.
너 맵 가려야 돼. 방풀할 수도 있어.
네, 삼, 사 초네.
맞아.
내가 눈 하나?
아이고야. <laughs>
목소리가 울리는데?
누군데?
누군가?
아직 불사의 삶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다니까.
예, 님 내가 코드, 야, 내가 실시간 착지 위에 올렸으니까 들어오세요. 내가 착하게.
아, 근데 저분 못 이기는데? 큰일 났는데.
아야, 아니, 내가 실수하면 이길 수 있어.
아, 이길 수 있어.
실수하면.
아니, 블카는 이길 수 있는데 저분은 못 이겨.
아니, 블카는 이길 수 있는데.
야, 나 그, 나 로블 할래.
아니, 나 잘 못해. 나 잘 못해.
나 로블 할래.
블카를 얼마나 드랍업으로 오는 거야.
나 그냥 로블 하고 싶어.
나 잘 못해.
아니야, 미안, 미안, 미안.
나 갑자기, 나
제대로 하자.
블카야, 너도 로라 할래?
갑자기, 갑자기 로블 하고 싶어. 나 롤, 롤 하면 욕먹는데? <laughs> 해볼까?
제대로 하자.
괜찮아, 내가 욕먹는 게 아니야.
못 들어. 나 내가 유미 해줄게.
어우, 존나 끔찍하다.
저요, 저 크리스찬이요.
공간이동.
라고 할 뻔.
야, 다른 서폿은 뭐라 안 하겠는데 유미 서폿은 진짜.
왜?
어우, 내가 유미가 패작하는 걸 너무 많이 봤고.
아, 나, 나 개 못하면 유미만 쓰는데.
비다, 비다.
블카야, 삥 까고 들어가, 삥 까고.
오케이, 들어가!
에이, 에이.
미친놈이 흰 깔락한다.
알아.
<laughs>
충전 필요.
야, 이, 이 기다려봐. 야, 발로 말고 로브로 해야겠다. 발로는 시청자가 너무.
블카가 뒤를 안 봐.
야, 야, 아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이길 수 있어, 불카야. 어! 여러분들, 발,
아니, 치.
블카, 블카 에임이 정말 화려해.
에임이 안 좋다.
괜찮아. 내가 더 까리했어.
에임이 존나 화려한 걸?
나 지금 아무것도 못했어.
롤 할까, 그냥?
땡큐.
롤 할까? 롤 할까? 롤손?
뭘 하실 분 없네.
블카야 힘내봐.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알아? 잘 들어.
나 지금 최대한 약하고 있어. 약하게 하고 있어.
이기는
나도 약하게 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세리프 한번 써볼까? 아니, 세리프는 못 써. 안 쓸래.
근데 야, 처음에 이렇게 막 나가면 이게 아, 야, 처음부터 이게 나오는 게 맞나? 아.
밴달 샀구나.
아니?
마크 마크 해야지.
밴달 안 샀는데?
아, 가디언인가?
시켜 뭐라고?
밴달이.
마크 할 건데?
가디언?
몰라, 나도 몰라.
야, 왜 마크 할까?
야, 요즘 누가 가디언 쓰냐? 어, 셰리프 써야지.
너 만들 순 있어?
야, 마크 방 만들 사람 마크 할까?
갑자기?
우리 오랜만에 마크 시참 할까 이제? 종합 유튜브인데 나는 이제.
와, 내가 못하는 거.
아이 뭐 더 있어야 하는데.
나 그냥 구경할게. 구경하면서 그냥 오디오 띄워줄게.
아, A다, A다, A다.
그래, 우리 원래 마크 촬영해야 하는데 슈아가 마크 촬영 안 하네. 원래 오늘 한다.
A, A, A.
야, 내가 그냥 니 하는 거 그거 해줄게.
적 발견.
뭐야 그거 씨.
블카 보면 낯선 거 같은데?
말해주는 거 뭐야 그거.
<laughs> 블카 낯선 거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나 안 쌌는데? 나 아니에요.
어, 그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 블카 맞아.
따라 붙지 말라고. 왜 자꾸 나 따라와?
아니 아니, 야 실시간 채팅 보고 있을게. 잠깐만. 가자. 보여줄게요. 앙 기벌이 살았다.
야, 혼자서 가능? 피닉스 혼자서 가능? 블카만 잡으면 돼.
아씨 깜짝이야. 씨. 아 맞다, 지금 역시 내가 로브 유튜브여서 안 되겠다. 다른 거는.
야, 나도 룰루.
한 명 남았습니다.
B, B, B.
이거고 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이상하다. 나 분명 오늘 컴 처음 켰는데 왜 이렇게 내 개오지?
밴달, 밴달. 클로브 밴달 먹었어.
눈을 가려주지.
뭐? 시크.
응?
마크 방 만드 못 만들구나.
응.
아
아니, 왜 마크 하려고 그래? 발로란트 냅두고.
사용할 수 없어. 오늘은 안 되지. 내일도 안 되고 영원히 안 돼.
야, 근데 이거 말렸는데?
나도 말렸는데.
응.
시청자 세 명이구나.
아니, 밴달 갖고 갔잖아.
아 그냥 해.
응.
아, 말렸다, 이거.
응. 응. 응.
영상 언제 올라오지? 우리는?
응. 응.
죽었나 영상이?
코나, 에코 올라가자, 그냥. 에코 하자.
응. 응. 응.
에코가 맞다.
응.
아니, 그리고 님들, 아니, 왜 B에 안 옴?
뭐요?
응.
우리요?
서운하게.
응. 응.
어 우리 A 있을게.
아, 잠깐 B를 좀 싫어해서.
나 A 좋아해서.
아이, B.
나 A 좋아해서. 오 잠깐만, 방송 하지 깨졌어.
아, 진짜 또 A, 또 A다, 또 A.
야 방송 하지 깨졌어. 잠깐만. 어떡해. 어떡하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리 정답은?
오졌다.
연막 다수 투하.
오졌는데? 이거 어떻게 이겨?
야, A 가자. 얘 B다. B 발소리 들렸다. 잘 있어요.
저쪽이야.
내가 가줄게.
지나가지.
무결점.
나이스 블카.
아, 나 대기 타고
정말 더럽게 못.
내 타- 내 따라왔네.
있었다. 나 대기 타고 있었다.
어디로 갈까?
아,
아, 요를 저렇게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죠?
너 그렇게 못 쓰잖아.
아,
요를 누가 그렇게 써?
오케이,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그래.
너 그렇게 못 쓰잖아.
진정한 요루는 나다.
블카.
어? 왜?
진정한 요루는 누구라고?
너 요루 요루를 그냥 요루로 쓰잖아.
나다.
시크야.
너구.
요루는 김대몬데.
시크 이따 라이벌 라이벌 이때 떠. 기다려봐. 죽여버려.
오호 오호 어디서 그 사람 겸상을 하려는
이때 또
나, 배- 나,
아니, 블카보다 내가 잘 쓴다는 거지.
뭐?
아, 마크 못하지?
엄마가 닭다리 다섯 개 시켰어.
What the? 미안, 내 실수.
아,
잠깐만 잠깐만 뭐라고?
어, my mistake, my mistake, my mistake.
어.
궁극기 준비 완료. 너희들은
어, 그래. 아, 뭐라 뭐라는 거지? <laughs> 동생?
그러니까 죽지들 말라고.
아, 시청자 없다나. 발로 하면 되겠어.
스파 줘, 스파, 스파.
마크 해야 돼.
아, 마크 초창기 때는 했지 내가. 아, 마크 진짜 싹고물 아니지.
너 나보다 못하잖아.
아, 이런.
마크는 촬영해야지 왜 방송을 해 지금.
그치.
차원 구조 뭔 소리야 포트니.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다음은 누구냐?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배달도 해줄게요.
에이.
배도 배도 유튜브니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빰. 이제 이 배도즈 싫대.
쏘리, 피닉스.
배도즈 저 못해. 배도즈 망게임이래.
아, 빡게임 해야겠다.
앙 기머리.
위에 봐.
블카가 배도즈 망게임이래.
공간이동.
블카가 배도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야, 빙 두 개 날리는
아, 블카가 니네 발로 진짜 못한대.
알고 있어.
왜 갑자기 말이 없어지죠?
나 알고 있어.
어, 어, 야, 좀
왜 말이 없어졌죠?
장난이고요.
생각이 너무 많은 것도 생각이 없는 것만큼 안 좋으니까.
너, 너 말고 니네라 했는데.
시크야.
지금 너 시청자들이 발로 못하는 걸 인정한다는 거야?
아니, 시청자 나보다 잘하지. 뭔 소리야. 에이, 조용히.
와, 논란이다.
아, 벽을 느끼지 마세요. 지금 백사십일이나 때리셨잖아요.
시크 시크 조용히 조용히 해봐.
논란이다.
그저 제가 벽을 이용해서 월 샷으로 노렸을 뿐입니다.
논란이다. 논란이다. 블카 논란.
뭐
무빙에 벽 뒤로 숨는다?
잠, 잠깐만 채팅 한번 바꿔보자.
어, 논란.
채팅 한번 바꿔볼게.
으악.
빰, 빰. 아, 노래 너무 좋다 이거.
아, 이거 이파 끝나고 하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그럼 끝나고 뭐라고 하고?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야, 그냥 방송 바꿀까?
뭐 내 말 죽였어.
상쾌하네.
방송 바꾼다고?
방송 채 방송 다른 걸로 할까? 발로란트 말고?
방송을 바꾼다고?
뭐 할게 없잖아.
발로란트 말고 뭐 할까?
오케이, 배 배도자 저격.
Watch out.
무결점 플레이.
어!
뭐라고요? 뭐다?
뒤에도 있었네. 까비.
Watch out.
슈아? 몰라. 어디 갔어?
Watch out 새끼야.
날 상대하고도 저 피닉스가 웃을 수 있나
말치요?
Watch out.
보자고.
음.
이거 아마도 아시아서 피닉스 빙대 셀걸.
예예, 블카가 죽임. 걔 블카가 갑자기 지가 지 급발진해가지고 죽임.
아, 슈안이 있었으면 발로한테 재밌었는데.
블카가 죽임.
시크야 좀 조용히 할래?
블카가 있어서.
블카가 블카가 해피 죽임.
나 해피 안 죽여. 해피. 아, 그 해피 기억.
나 궁 생겼다.
해피가 갑자기 왜 나오냐?
불카야, 너 빠져있어. 살기만 해. 내가 목숨 두 개로 애들 싹 다 잡아줄게.
왜?
블카 템 안 사요.
채팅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채팅창 이. 아, 삼이구나. 오케이.
블카 템이 없는데.
에런아 괜찮아. 나 지금 잠수 탈 거야.
잠수 탄대.
블카 블카 기지 블카 기지 블카 기지 블카 기지 블카 기지 블카 기지 빨랑 죽여버려.
유튜브 잠수 탄대.
어?
내가 처리하지.
가자!
여기 있구나! 잡으러 갈게요.
<laughs>
야, 너 사이트에 있어라.
아, 블카 도어즈 도어즈는 하자니까 도어즈.
내가 잡고 올게.
블카 도어즈 하자니까 도어즈.
아니 너무 울려.
도어즈.
메아리가 울려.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아 내가 내가 영상 보고 있어서 그래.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도어즈.
아니야, 나 스파서
아 진짜 야.
내가 블카 실시간 영상 보면서 해보고 있거든.
됐지.
블카 도어즈.
아.
난 도어즈를 원한다.
알겠어. 도우즈 해줄게.
야 왜
도우즈 해줄게. 나 도우즈 개 못하니까 해줄게.
야, 이 피닉스 너무 손 털리는 거 아니야? 그거? 에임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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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이고. 아 이겼다.
죽자!
튀어 튀어 튀어.
죽자!
블카 너 대신 시크 체이스까지
또라이 또라이.
저도 네.
갈 수 있냐?
야호!
블카 너 시크 체이스 갈 수 있어?
블카는 죽는 걸 좋아합니까?
아니, 나 약간 죽.
어?
블카는 죽는 걸 좋아하기보단 맞는 걸
너 그 전에
불멸이라서 안 죽었죠?
좋아해요.
죽지. 시크 체이스 가기
이상한 취향이네.
<laughs>
전에.
죽은 척을 못한다니.
아, <laughs> 멤버들 논란이 좀 많다.
죽이 취향.
인성이 좀, 음.
죽이라고요.
내 인생이 뭐 어때서?
블카 시크 체이스 가기 전에 죽지 너 맨날.
아, 조용히 해, 시크야, 너는.
너 맨날 죽지.
야매.
이 전매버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왜 말이 없어.
전 멤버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어 지금 무시?
사람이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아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논란이다.
야매.
야, 채팅 한번 쳐봐. 아, 얘 내가 쳐야겠다.
가나다라 봐봐 가나다라.
머더, 탈모. 오케이.
병신이야?
테스트. 잠깐만요. 이거 안 되면 머더 차이예요.
음.
왜 안 되지?
존나 잘 되는데 병신. 아 예.
아, 머더 나 병신 아닌데 왜, 왜 이렇게 나한테 욕하는 거지?
아들 잘 되는데.
어 맞는데?
야.
아이 뭐, 뭐 뭐라고 했는데?
아니야? 그냥 해봤어.
야매 야매 야매.
아 머더가 뭐라 했는데 내가 밴해줄게.
빨리 뭐라 말했는데.
나나나나나. 일로 가볼까?
머더가 네 멍청이라 했어? 그럼 맞는 말이고.
봐, 인, 인사 왔네? 인사 hi? 와, 이 미친!
위치 확인.
와!
니가 높게 살았냐?
어, 엄마야!
이거 살아있는 게 신기한데.
엄마야! 응?
충전 필요.
어, 죽을 뻔했어! 피 삼십 남았어. 야, 야, 나 다른 거 보고 있었는데. 잠깐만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개뿔.
사망.
여러분, 발로란트는 좀 에바죠?
저쪽이야.
인정하.
북한 북한도 좀 해봐.
인정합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는 로블 유튜버니까 로블에 하면.
도어 잡시다.
나이스.
뭔 소리야 러블리.
저는 로블 유튜버니까.
그러니까
아,
러블 죽었다.
유튜버니까 도어 잡시다.
나 도어즈 못 깼는데.
잘 들어 친구들. 내가 계속
아이
너도 못
누워있으면
아
깼어 이거.
제발
도어즈 못 깼다.
다시.
아, 어?
작작 A로 와라.
죽음.
아, 오케이.
너 지금 용납할 수 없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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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도어즈를 못 깼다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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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나 도어즈, 도어즈 one도
A.
아이 아이 아
못 깼어.
일 대일 뜹시다, 일 대일.
도어즈 어?
아니, 도어즈.
아, 아니야.
이러고 이제
아, 이래놓고 B 가면 안 될 것 같아.
야 도어즈 원 눈 감고도 깰 수 있는데.
<laughs> A 갈게, A 갈게.
아니, 나 도어즈 포기했잖아.
아, 오케이.
저래놓고 이제 다른 사이트 가서 설치하면은 바로 싸움 나는
아니 도어즈 원도 못 깨는 저런. 와, 이 논란이다 이건.
이거 B만 조심하면 돼.
채팅창. 야, 채팅 쳐봐, 님들.
이마 조심하면 된다고.
B가 나오겠지?
야, 나 총 안 사는데? 망했다. <laughs> 야, 하자.
와, 와 지금 트롤이야? 고이 트롤?
아니, 아니, 커텀이야. 괜찮아. 상관없어. 커텀.
고이 트롤?
지나가지.
고이 트롤.
커텀이야, 상관없어.
B 아니야? <laughs>
너는 고이 트롤을 했어.
아,
너는 징거
왜 A 안 와?
A야, A.
먹어야 돼.
A야, A.
우리는 그걸 고이 트롤이라 하기로 했어.
배워요? 아, 배워요?
아, 접었대. 얘 접었대.
배워요? 해야죠.
얘 접었대. 안 한대 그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배워는 해야죠. 죽어야죠, 불카야.
배워 망게임이래. 배워 망게임이래.
응?
배우배함.
왜 하냐고? <laughs> 왜 하지?
배우고 나서 영영 모르고 있는데.
배워 망게임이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우파 왜 그래 씨발.
야 배워 망게임 없어져야 된대.
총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비티, 비티 크장은 아니고요.
와, 위험했다.
더블유비예요.
안쓰럽긴 해.
아니
비티 크장 이제 아니에요.
아닌데.
저기 저기 있을 줄은 몰랐는데.
그렇다고 저주는 건 아니지만.
아닌데. 맞는데.
에, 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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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달, 벤달 스키.
많이 위험했다.
뭐야, 바로 주네?
와, 야, 불카 지금 스킨 타령.
나 좀 많이 위험했거든?
너 지금 스킨 구걸?
야, 믹스 저거
저걸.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핑 못 피했으면 그대로 뒤질 뻔했어.
불카 스킨 구걸?
아니, 아니야, 뭔 소리야?
공간이동.
응?
스킨 구걸?
나 B 갔다 올게.
어, B 가.
어, 왜 스파 왜 나한테 했지? 맞나, 이거? 이따 배도자 하자, 이거 끝나고.
와, 불카 스킨 구걸한다.
오, 이거, 오,
도어를 왜 기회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가짜 설치, 진짜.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 덤벙대긴.
아, 맞다, 야, 불카야.
와.
내가 보는 웹툰, 웹툰이 하나 있거든?
나 웨터 안 보는데.
근데 거기서 동, 거기서 강아지 이름이 머털이야.
야씨 개 개세게 뛰었어.
연막 투하.
와, 야씨.
강아지 먹터.
강아지 이름이 머털이야.
Wow, amazing.
아,
와우.
와, 불카 어메이징.
What the.
선물이다.
왔다.
What the hell is that?
블카 생방송 규칙. 블카한테 아무런 좋아도 저격 금지.
불카 바보. 불카 바보.
저격하면 감정적 한 번,
스파이크를
바보.
어,
어?
두 번에 관리자 말을 안 들으면 어떤
불카 바보.
야,
시청에서.
불카 바보.
너무 뻔한 곳에 있으면 이렇게 찍자를 맞죠.
한 놈씩 처리하지. 남은 건 알아서들 해치우라고.
아,
아까 시,
기다려봐. 더럽고 아름다운 걸 꺼냈겠어.
똑똑.
아까 시청자 여덟 명이었는데 지금
더럽고 아름, 뭐 더럽고 아름, 아름다운 거요?
시청자 여, 여섯 명, 이천이백
얘 더럽고 아름다운 걸
여, 여덟 명, 여덟 명.
저,
꺼냈거든.
오프 아니면 내가 봤을 때 저, 저지?
아까 시청자가 이십 명이었다고?
저지 오딘?
여덟 명.
크고 우람한.
사십 명?
여덟 명.
크고 우람한 거면 내가 봤을 때는 오딘이야.
팔십 명?
여덟 명이라고 이 바보야.
사백 명?
아니야, 저지는 묵직한 거야.
와.
아, 여덟 명이라.
크면은 오딘이야.
팔백 명?
안 해.
아, 그거구나.
뭐? 너 지금 배우 안 하겠다는 거야?
이제 분신으로다가 승 끈 다음에
아니, 아니, 배, 배워한다고.
어, 지금 배우를 지금 망게임이라 하는 거야, 그러면?
들어오는 애 그냥 저지로 갈겨버리겠다 그거 아니?
배우 비하 발언.
오딘이네. 맞네.
다음은 누구냐?
어, 레
아, 팀핑 진짜. 아,
기머리.
아, 불카 배우 비하 발언.
지나간다.
어, 배우에서 지가 제일 많이 한 소리 지금 배우 비하 발언한다.
오딘 다 있어.
근데 어떻게 요루가 궁인데 아무도 신경을 안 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어때요? 벽이 느껴지시나요?
아씨, 개쓰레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좋지, 깜짝이야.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야, 범죄 하나 있는데.
알아.
아, 나 진짜 발로란트 하면 깜짝 놀라.
못해서?
뭐야 이거? <laughs>
너의 실력을 보고.
예.
졌는 졌는데요?
야, 블카, 그래서 블카 하는 게 뭐야?
전반전 최종.
야, 똑똑.
오늘 여기까지.
불까? 아, 불까 껐는데?
발로란트 안 할래, 그냥.
<laughs> 불까야, 껐, 껐, 끄지 마!
와, 불카 발로 지금 실력 달리니까 안 하는 거 봐.
하지 마.
아니야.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게임 해야겠어, 이거.
실력 달려가지고 안
실력,
아이,
하는 거 봐.
<laughs> 실력, 아니, 실력이 딸려서 시청자가 줄어드는다.
아,
롤을 해야겠다.
아이,
아,
아니, 껐다 키꺼.
아,
그래, 그냥 롤을 하는 게 더 낫겠다니.
아,
롤 하면 더, 롤 하면 더, 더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로라 더
아.
이 롤
알바야.
떨어지지.
실력이
롤은 재밌어.
아, 롤은 좀 괜찮을걸? 중, 롤은 괜찮을 거야.
롤은 재밌어.
발로발.
뭔가?
롤은 재밌어.
어,
라이벌에는 좀 잘하고.
롤은 재밌어.
와, 이 살벌하노, 이씨.
롤은 재밌어.
오딘 소리가 막 여기까지 들리네.
응?
<laughs>
롤은 재밌어.
존나
와,
알겠나?
살벌하다, 이씨.
와, 마, 씨발, 또, 마, 뛰지가.
시청자 없어도 돼. 재밌어.
그리스는 무슨 사투리야, 이건?
크리스가 나보고 뒤지라네.
뭐 미룬이 사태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논란. 에이.
야, 나 망했,
와, 존나 망망이 되구만.
이야, 이씨.
나 망했는데?
안녕히 계세요. 껐다 킬게요.
아니, 어떻게,
소리가 존나
어디가?
색깔 자체가
살벌하네.
껐다 킬게요.
논란이니까 그건 불칸 나보다.
로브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껐다 킬게요.
왜 로브레?
어, 도어즈?
왜?
아니, 어떻게 이겨?
뭐 할 거야?
도어즈 한다고?
도주 할래?
왜?
좋은데?
저번에 저번에 도주 할 때 모두 팀킬 당한 거 쿠키 영상에 봤습니다.
제우스, 당신의 아들이 돌아왔어.
왜, 왜, 뭐다.
도주 한번 해보자.